아따, 이렇게도 어지럽다.
예.
어지럽다. 정신 들었으니 내 대감이 들어를 썼니?
예.
어찌 내 대감이 오고 보니 다 힘들었다 공들었다.
예.
오야 오야 불릴 대감은 신의 대감이고 오야 오야 불릴 대감 이길 대감 오야 내 문 열어서 너야 배시어정 문 열어놓고 송시야 가정도 문 열어서 대들었으니라.
예. 예.
오냐 참 시도 좋고 때도 좋다 이놈아.
예.
3월 상달에 어찌 이렇게 시도 좋고 때도 좋노.
예.
3월이라 열사한 날에 다 만물이 소생하고 꽃도 피고 잎도 피고 꽃맞이 신맞이로 내 감이 문 들으니 시도 좋고 때도 좋고 오냐 오냐 날 찾을 줄 몰랐네 이놈이.
예.
날 찾을 줄 내 몰랐네.
예. 아, 도와주십시오.
내 대감이 어떠하시던 내 대감이고 오냐 오냐 오늘같이 좋은 날에 우리야 대감님 들었으니 선상궁에도 노시던 내 대감이고 지화궁에도 노시던 내 대감이고 나라 대감은 국사 대감인데 일광 대감은 월광 대감이고 일곱 칠성에도 오신 내 대감이고 제석궁에도 오시던 내 대감이시고 오냐 오냐 팔도명산은 산신대감도 내 대감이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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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예.
오야 오야 사구유 사회수구용 신의 대감도 내 문 열어놓고 말문대가 갈고를 주시던 내 대감 좋을 수가 있나.
예. 예.
아, 내 만대감이 문연이 너그 배시대감도 모시줘야 안 되겠나?
조심하소서. 도와주십시오. 아이.
너야 대감도 문 열어서 내와야지.
예.
아이고 참말로 야 이놈아 그래 어찌 허이 이물이 기존 노느라. 응? 야 이놈아 이물이 꽃 같다. 응? 내 대감이 예?
예. 인물감하게 도와주세요.
기생 들고 놀고 활량대감 내 대감이 들었으니 어찌 부의 꽃같이 이렇게 이쁘노. 어? 아이고 이물은 달뛰겠다. 야 이놈아, 둥근 다리 달뛰가 달덩어리가 다리 후수서 달덩어리 같아.
예. 예.
아이고 요렇게도 이쁜 제자인데 아이고 요놈 내 제자야. 오야 내 쌍자야. 내가 말문 주고 글문 주고 책문 주고 어? 내 대감이 들었었어. 내가 문 열어서 나라 국사대감 앞을 쓰고 오야 저 의사대감 판사대감 삼정승의 3대감 6판사 6대감이 들었었어.
예.
내 너를 길문 열어줬구만.
아이. 어이.
까만 놈도 빼가지고 그까지 그만 돈 벌었어 막 까지 그내 이름 밀어줬구만.
아이.
내가 불안주고 밀어줬구만. 에? 내가 동네 반대 동서팔방에 동서남북에 길문 열었어. 동쪽에 구름바람 잡았어. 다 저자 돈 많은 다 유지들 걸었어. 내 니한테 불어줬구만.
아이.
뭐야 다 평안 감사는 안 되고 항해도 감사는 안 되겠나. 돈 벌었어. 내 밀어줬구만. 돈 벌었어.
예, 내가 무슨 노래 됩니다.
내 대감이 들었어요.
예.
어찌 오래 이쁘고.
예.
아이고, 아이, 내가 이름 나게 해줬고.
잘 불리게 해주세요. 잘 불리게 해주고 이름 나게 해주고 공연하게 해주소.
아이고, 어찌 어찌 이렇게 이쁘고.
콩콩 치시면 그 힘주고 치면 신나나 콩콩 치시면 알지요? 그 선생님들 이야기는 그래 잘 그래 잘 불리게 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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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벌리들 엄벌리들 문 들었을 내 대감이 들었어요.
예, 내가 무슨 노래 됩니다. 예.
어찌 오래 이쁘고.
예.
아이고, 아이, 내가 이름 나게 해줬고.
잘 불리게 해주세요. 잘 불리게 해주고 이름 나게 해주고 공연하게 해주소.
아이고, 어찌 어찌 이렇게 이쁘고.
콩콩 치시면 그 힘주고 치면 신나나 콩콩 치시면 알지요? 그 선생님들 이야기는 그래 잘 그래 잘 불리게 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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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벌리들 엄벌리들 문 들었을 때가 좋다. 어떤 대감이 내 대감이 어떤 대감이 대감도 내 대감이 대감도 내 대감이 올릴 대감을
얼씨구.
대감 우리 제자도 이래 볼까 저래 볼까 속눈물 많이 흘렸다마는 인자 너를 신의 딸을 내가 삼았어.
예.
신비기 삼았어. 그래 앞을 서고 뒤를 서고 뭐야?
그동안에 송지부인 하나 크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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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늘같이 좋은 날에 이제는 울지 말고 힘내고 이제 약도 조금 조금 조금씩 약을 주라라. 그 약을 먹고는 사야 된다. 너를 제자 삼아서 팔도명상 줄을 잡아 동서팔방 사대천하 문 열어서 말문 천문 열어주고 너는 눈이 신명이 눈으로 다완 신명이다.
예.
눈 조심하거라. 눈을 항상 아끼고 눈을 조심하거라. 눈에서 네 신이 다 있다. 네 눈에 네 속에는 네 눈 속에 신이 다 장군도 들어서고 다 세군도 들어서고 문 열어서 내가 주고 나는 이만하고 날이 있습니다.
예.